시작하겠습니다. 깍지 앞으로 쭉 허리를 쭉 펴시고서 팔을 쭉 뻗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밀대시고 팔을 쭉 늘려주세요. 허리를 쭉 펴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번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를 쭉 펴시고요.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 옆으로 돌려가지고 허리를 쭉 펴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 우회로 하늘 향해서 쭉 팔과 허리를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앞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건 어깨 운동 하시겠습니다. 왼팔을 오른쪽으로 향하시고 오른팔로 당기면서 고개는 반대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바꾸시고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번엔 위로 팔 쭉 뻗어주세요. 서보시고 오른팔로 밀으시면서 허리를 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팔 바꾸시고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번에는 양 팔을 들어보세요. 들어서 엄지를 최대한 옆으로 돌리세요. 아래쪽으로 가슴을 열면서 뒤로 고개 젖혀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번에는 어깨 높이에서 다시 한번 엄지를 최대한 밖으로 돌려주세요. 수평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번엔 위로 쭉 뻗어보세요. 뻗어서 엄지를 다시 한번 밖으로 돌리시면서 니은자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번에는 자랑 만들기. 쭉쭉쭉쭉쭉쭉쭉쭉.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쭉쭉쭉쭉쭉쭉 최대한 올려주세요. 1초, 2초, 3초.
다시 한번 쭉쭉쭉쭉쭉 3초 버티기. 1초, 2초, 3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쭉쭉쭉쭉쭉쭉쭉쭉 1초, 2초, 3초. 어깨 돌려주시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중간 숨 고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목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른팔 뒤로 대각선으로 뽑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른팔 앞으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숨 쉬어가고 가슴을 내밀면서 뒤로 젖혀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앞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 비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키 잡고 가슴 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손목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짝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세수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허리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궁둥이 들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천사 날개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접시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운동, 발목 운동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짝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들어 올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바꾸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몸 앞으로 수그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잡고 무릎 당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바꾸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귀 잡아당기면서 문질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뒷목 문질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머리 두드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겨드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배 허리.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허벅다리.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목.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무릎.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허벅지 안쪽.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사타구니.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허리 몸통 비틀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숨 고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수고하셨습니다.